그 나도.
알았어, 이제 하고.
그게 있어서 또 힘드네.
뭐가?
다리를 아예 세우는 게 더 낫나? 시상에. <laughs> 팔 터지겠다, 여보.
됐어. 운동되고 좋네.
한 번.
자, 아빠다.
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이게 더 재밌나 보다. 여보, 윤성이 것도 생각해서 힘 아껴.
자, 이제 윤성이. 형아, 이제 형아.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
여보, 위에, 그냥 그네로 해. 힘들어, 여보, 힘들어.
이거 운동되네, 이거.
운동 되지.
넌 근데 기록지가 커서,
아니, 무릎으로 해. 아, 이건 이거밖에 안 된대.
넌 기록지가 너무 커, 다리가.
어, 위아래로만 된대, 윤성이.
땅에 닿아서 안 돼. 한다, 다시, 우아래.
가능해? 세 번만 해, 세 번.
으야! 야! 점프 위로!
그거 있지. 자유로드롭, 여보.
점프 위로!
자유로드롭.
어?
자유로드롭. 갑자기 위에서 떨어지는 거.
아. 내려갑니다.
3, 2, 1! <laughs> 알았어. 3, 2, 1! 됐어.
됐어, 이제. 윤재. 한 번씩 해야지. 그러면 한 번 하고 윤재.
야, 너는 자유이용권 안 끊었어. <laughs> 1회권 끊었어, 1회권.
야, 아빠 핏줄 봐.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 핏줄. 아니, 하는데, 아빠. 이거 깨탈 거야? 알았어, 똑바로 앉아. 똑바로 앉아.
나도.
<laughs> 여보, 한 번 하면 100번 해야 돼.
나 안 해! 아빠 힘들어! 야, 봐봐. 아빠 핏줄 봐. 이거 봐봐.